주저할 시간이 없다. 빨리 치고 봐야지. 자, 이칼 도전. 지금 다섯 시간 반째 팼다. <laughs> 이번엔 깨야지. 네, 노력으로 승부해야지. 자, 시작은 똑같습니다. 아, 근데 큐티 천사님이 송이님이셨구나. 아, 다른 분이신 줄 알았네. 감사합니다, 버프. 나 진짜 너무 힘들다. 이, 이지칼로스 이거, 이것도 되게 빡센데? 이걸 어떻게 최단 컷이 나오지? 음. 아니, 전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게 간, 솔직히 간섭이 너무 없가요. 간섭이 너무. 막 두 개, 세 개 연속으로 날라오면 답이 없어. 침착하게 하자. 진짜 너무, 너무 빡세다. 긍정적인 마인드. 자, 슛, 꼬리. 이거는 진짜 컨트롤 이슈. 나는 요, 오늘 이거를 깬다. <laughs> 프로토콜. 자, 멀어져.
프로토콜이 빠지면은 두 개씩 켜지나? 아, 그런 거 같은데? 저거 빠지니까 왜 두 개가, 두 개 켜지는 거 같지? 이 부 방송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. 이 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, 이놈, 이 보스 하나 때문에. 아, 프로토콜에 한 개가 켜져요? 일단 추가로 켜진다는 건 맞네. 저 진짜 너무한다. 프로토콜이 안심하면 안 되는 거구만. 아! 어, 살았어. 아, 이러면 괜찮. 아직, 아직 해도 안 빠짐. 이번엔 깨자. 됐어. 자, 일 phase 넘김. 자, 이제 이 phase. 자, 버프 올리고 bind, 극딜. 무리하게 딜 넣지 말고 생존에 집중해볼까, 이번엔? 밑점. 브레스. 좋아, 브레스 뺨. 텔포. 텔포, 텔포. 찍기? 텔포. 원텔포. 이동해. 자, 투. 난 이거 깨는데 목표다. 나는 오늘 이걸 깬다. 아! 잠깐만! 아! 아! 어, 죽을 뻔! 아, 이거 연타, 연타 못했다. 아, 살았으니 됐지. 살았으면 된 거야. 둘.
셋. 자, 왼비, 왼비 키고. 레이저. 자, Fountain. 무적. 극딜. 쏴. 아, 오리진 있는데 오리진 못 쐈다. 오리진 담턴에 쏴. 그럼. 천천히 하자. 괜찮아, 괜찮아. 자, 아래 한 대. 레이저 언, 브레스 안 쏘냐? 아, 프로토콜? 자, 여기 두 개 켜지는데? 자, 하나 끄고. 오케이. 브레스, 윗점프. 자, 무리하지 말고. 안 돼! 반응 늦음. 죽을 뻔. 둘. 아, 이거, 이거 에바야. 어, 뭐야. 근데 살았어. 해도 빠졌구나, 대신에. 아, 저 레이저 때문에. 연타! 자, 한 대. 오! 둘. 극대 한번 돔. 버프 올려. 오리진. 아직 괜찮아, 괜찮아. 이제부터 잘하면 돼. Bind. 여기서 하나 쏘자. 오케이, 왼비킴. 왼비끔. 윗드론, 윗드론 끄고 싶다. 아. 오케이, 한 대 맞춤. 자, 인내심. 천천히 했다. 맞췄으면 됐다.
후! 오케이. 됐어. 하나 끔. 어, 암흑시야, 의지. 브레스 점프. 자, 연타. 어, 맞았나? 맞은진 모르겠어. 방금 조금 아래로 날아갔는데? 안 맞았구나. 자, 한 대. 둘. 찍기. 다시 아래. 자, 오른쪽 키고 이제 왼쪽 켜야 돼. 자, 무적. Bind. 각도만 착. 좋아, 왼쪽 한 대 맞은 것 같지, 이거? 이거 맞았을 것 같아. 이렇게. 자, 한 대 맞췄으니까 이렇게 넘기고 아래. 어디야? 오른쪽? 침착하게. 됐어. 웬비 킴. 저 양은 웬비. 웬비가 챙겨가지고. 자, 암튼 딜. 네, 이번에는 아까보단 더 나아졌거든요. 이제 실수하지 않으면 돼. 다시 하던 대로. 얘, 얘 내려오고 찍기. 프로토콜이네. 어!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브레스, 브레스까지 빼고, 브레스 뺀 거 확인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대. 자, 이건 맞았지, 방금? 레이저! 오케이. 생존.
둘. 자, 두 대. 여기서 극딜 장전. 한번 오면은 쏘자. 일로와. Bind. 극딜. 아유, 깨면, 깨면 좀 쉬어야죠. <laughs> 진짜 이거에 지금 세네 시간을 쓴 것 같은데. 너무 힘듭니다, 지금. 여쯤? 오케이, 왼비킴. 진짜 이번에 되겠는데, 이번에 좋은데? 자, 브레스 빼고 근성으로 해야죠, 뭐. 실력이 안 되면 근성으로 버티는 겁니다. 저는 원래 근성파였어요. 노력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다를 보여주고 있는 세드씨. 브레스 한번 나올 것 같은데. 연타. 자, 연타. 찍기. 다시 아래로 오네. 브레스 한번 쏘냐? 연타. 슉. 자, 오른비킴. 브레스! 자, 윗점프 좋습니다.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아. 아직 좋아, 아직 좋아. 아직 진짜 좋다, 진짜. 이번에는 깰 것 같아. 아, 못 맞췄어. 괜찮아, 괜찮아. 열로 어차피 내려오니까 오리진. 자, 됐어. 세 번째. 하나. 어디야? 둘. 무적. 이건 안 썼으면 죽었겠다. 셋. 넷. 다섯. 여긴가? 이쪽! 어, 맞춘 것 같아. 한 대, 한 대 맞춤. 이번에 제발! 이번에 깨자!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이제 그렇다고 욕을 할 순 없고. 나는 욕을 안 하고 싶어. 됐어. 드론 끔. 브레스! 자, 윗점프. 자, 반응 좋아. 좋아, 좋아. 아직 좋습니다. 진짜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 아직 희망이 있어. 아! 으, 아, 으, 아. 하, 자, 자, 자. 프로토콜 저거. 아, 저거 위험한데? 또 하나 또 생기잖아. 아, 잘못 썼다. 뭐야, 뭐야, 찍기야? 아! 예. 하나, 둘. 그래, 다시 마음 잡고 천천히. 이거 패턴이, 패턴 안 넘기면은 그거잖아. 아직, 아직. 하, 됐어, 됐어. 패턴 하나는 넘겼어. 넘기고 잠깐 존버. 아니다, 패턴 넘기는데 일단 초점, 초점으로. 한 번만 제대로 넣으면 되거든요. 뭐야? 한 대. 잠깐, 이거 이 다시 사 오반데? 뭐야, 재단이야? 아, 풀었어. 뭔지 모르는데 저거는 처음 본다. 자, 다시. 아! 이걸 못 맞춰? 위험하다. 연타, 연타샷 한 번. 마음이 급해. 나 이거 깨고 싶어. 브레스 윗점프 세 개. 자, 오케이. 이 정도 시간 벌면은 좀 됐겠지? 아니, 재단, 재단 뭔데? 나 저거 처음 봐. 이거 풀어야 됨? 아니네. 아, 뭐야? 죽은 거야? 아니, 아니네. 극딜.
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갈 수 있어.
깨자!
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
무적으로 풀고 한번. 잠깐만, 프로토콜? 이게 네 갠데 이러면? 아, 아, 안 되겠다. 한다. 오케이. 프로토콜. 와, 저게. 저것 때문에 못 깰 뻔. 한 번만 제대로 박으면 돼. 한 번만 제대로. 기다리자. 나이스! <laughs> 진짜. 아, 노력으로 했다. 진짜 노력이 승리했다.